어서오세요, 헷세드.
헷세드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김포에 사는 온이 프로젝트로 활동하고 있는 서아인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핸드메이드 액세서리 디자인 했었었고, 어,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잘하셨던데 저는 부끄러움도 많고 그런데 정말 온이가 같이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온이랑 같이 하니까 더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해보니까 굉장히 떨리네요. 저에게 집이란 어, 소소한 일상에서 가족과 함께 행복을 같이 누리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집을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가족과 함께 편안한 곳에서 같이 매일매일 행복하게 그런 기쁨을 느끼는 게 좋아서 그런 공간이 되게 소중해요. 저는 특별히 여기 아파트 입주하면서 리모델링을 하지 않았어요. 조명 딱 세 개씩 넣은 거 이게 끝이거든요. 근데 나머지 인테리어는 헷세드 소파랑 요 컬러랑 어울리도록 배치를 하는 게 좋고요. 식탁이나 나머지 가구들이랑 컬러를 최대한 맞추면서 소품들을 쓰시는 게 다 어울리도록 할 수 있어요. 저희 집은 저층이라서 해가 밝게 들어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게 패브릭 포스터 넣고 매치를 해놓으니까 되게 밝게 분위기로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액자도 계절마다 분위기를 바꿔주면서 소파랑 같이 어떤 이미지를 걸어놔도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액자도 꼭 걸어놓으시고 인테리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헷세드 소파 컬러가 정말 좋은 게
어떤 컬러를 배치해놔도 정말 이 컬러가 주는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컬러가 청량하고 밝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집에 올 때마다, 들어올 때마다 굉장히 밝은 이미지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쓰면서 아이가 클 때 컬러들 속에서 아이가 자라나는 그 느낌을 사진으로 남겨놓으면 성장 기록도 되고 너무 예뻐요. 굉장히 밝고 예쁜 컬러들이기 때문에 더 돋보이게 나오더라고요, 사진에도. 그래서 아이가 소파를 굉장히 좋아하고 소파에서 저랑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졌죠.
이 소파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진짜 우울할 틈이 없어요. 정말 에너지가 굉장히 밝아진다 그래야 되나?
이 헷세드 소파의 컬러는 정말 컬러 테라피가 맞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헷세드를 치면 카페가 나오거든요. 제가 헷세드를 구매하기 전부터 카페 활동을 시작했는데 어, 구매하신 분들의 그 따뜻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고요. 음, 마이홈 자랑에 보시면 정말 소파 사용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그 진심 어린 사용기들이 정말 많아요. 거기서 후기도 보시고 한번 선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헷세드 카페를 진짜 좋아하는 거는
그 소소한 이벤트라든가 사람의 마음을 담은 그런 이벤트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따뜻한 그런 마음들이 진심으로 전해져가지고 그래서
더 자주 들어가 보게 되고 매일 일상에서 제가 뭐 소소한 일들이 있거나 그러면 헷세드에 먼저 남기고 싶고 가족 같은 분위기? 이게 너무 좋았어요.
그 헷세드의 따뜻함을 느끼기 때문에 매일매일 카페 활동을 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삼 년 만에 마이홈 자랑에 도전을 했었거든요. 감사하게도 일 등으로 뽑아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기뻤거든요.
신랑도 정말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다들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꼭 마이홈 자랑에 도전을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laughs> 코로나 시기 때 캠핑을 못 가고 집에다 캠핑 막 이런 걸 다 해놓고 같이 그 놀자, 뛰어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가 소파에서 뛰는 장면? 왜냐면 이 소재가 굉장히 탄탄하고 좋아가지고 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이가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뛰고 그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꺼진 부분이 하나도 없거든요. 아이가 뛰면서 행복하기 때문에 이 소파를 더 애정하게 된 것 같아요. 다온이가 행복하면 저도 행복하고요. 저희 가족 다 행복한 것 같아요. 헷세드가 거기에 함께하네요.
사실 평소에 그렇게 많이 막 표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정말 온이를 갖기까지 굉장히 힘들었던 시간들이었는데 잘 버텨주고 같이 여행도 다녀오고 정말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정말 이룰 수 있었던 게 그 결과가 저희 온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기뻤죠. 그래서 그 글을 좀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싶었어요. 어, 포기하지 않으면 이룰 수 있다. 헷세드 소파도 간절하게 원하면 이룰 수 있다. <laughs> 제가 온이 프로젝트로 한 거는 저희 아이 이름이 다온이에요. 모든 좋은 일이 다 온다는 뜻으로 한글 이름이고요. 태명도 럭키였었고 그 행운 같은 아이가 그 모든 좋은 일이 다 오는 그런 뜻으로 다온이란 이름으로 지어서 끝자 이름을 따서 온이 프로젝트로 하게 되었습니다.
온이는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아이예요. 마음이 굉장히 깊은 아이입니다. 사우스비치 색상도 온이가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여섯 살, 일곱 살, 여덟 살 생일에 항상 소파에서 그 인증샷도 남기고, 그래서 요 피코르 소파에서 다온이가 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십 년이 넘었는데 그때 정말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신혼 때는 아무래도 굉장히 그 고가잖아요. 근데 삼 년 전에 제가 집이 당첨이 되어가지고 이 집에 입주를 할 때 이전 소파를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 전 소파가 저희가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 가운데 팝콘도 껴놓고 하는 리클라이너가 있는데 그걸 한 삼 년 정도 썼는데 굉장히 끈적거리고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랑 십 주년 결혼 기념일 선물로 이번 소파를 사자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명품백 대신에 헷세드 소파를 선택했어요. 그게 신의 한 수였어요. 두 달 동안 저희가 소파를 보러 많이 다녔는데 그중에서도 그 소재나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회사 몇 군데 메일을 보냈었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답장이 온 게 헷세드였거든요. 정말 길게 왔어요. 그걸 보고 아, 직접 가서 한번 보자, 매장을 가자 그러고 매장을 방문하게 됐죠. 그리고 헷세드 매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반하고, 매장 직원분들이 친절하셔서 두 번 반하고, 정말 소파가 너무 예뻐가지고 다 갖고 싶을 정도였거든요. 전 벌써 삼 년째 쓰고 있는데도 지인들이 와서도 진짜 새 거 같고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예쁘다고 컬러 너무 선택 잘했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피코르 육 인 모델이고요. 모듈 소파라서 장점이 많아가지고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피코르를 사용을 할 때 구조 변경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같이 붙여가지고 침대로도 같이 자고, 또 이게 마주보기도 되고, 중간에 가격이 인상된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육 인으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육 인으로 바꾸고 났더니 좀 낮은 형태여가지고 집이 굉장히 넓어 보여요. 배치를 해놓으면. 그래서 피코르 육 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십일 년? 맞죠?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그 레드 쓰고 계셨던 분 솔직히 이런 기억이 없잖아요. 보통 가정 가구 모두 모든 가구 회사나 소파를 계약했을 때 통틀어서 이렇게 긴 에이에스를 해주는 회사는 단 한 군데도 없을 거예요. 근데 헷세드만 정말 내가 평생 쓸 때까지 에이에스를 해주겠다. 정말 가능한지 여쭤보고 싶어요. <laughs> 이 헷세드란 기업 자체의 마인드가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신뢰가 굉장히 가죠. 그래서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십 년 쓰고 예쁜 컬러로 다른 컬러로 바꾸고 싶긴 해요.
소파는 일, 이 년 사용할 게 아니잖아요. 소파를 오 년에서 십 년 생각하고 결정을 하신다면 헷세드 매장에 직접 가셔가지고 한번 만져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헷세드 소파는 정말 만져보고 앉아보고 이걸 느껴봐야지만 알 수 있거든요. 고민하시지 말고 오히려 그 헷세드 매장에서 직접 가셔가지고 많이 느껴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피코르가 굉장히 마음에 들듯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가격을 떠나서 정말로 그 가격보다 더 좋다는 걸 사용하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아, 나 이 가격보다 더 많이 행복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써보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